아, 우리 또 이민석 선수를 빼놓을 수 없죠.
이 차전에서는 이민석이 나오니까 거의 뭐 털리겠구나 그랬는데 오이 그냥 야.
경험치 좀 쌓아라 하고 내보낸 선수가 그렇게 잡아버리면 진짜 보는데 계속 거의 점수를 안 주고 계속 하더라고요.
희한했죠. 일 대 일이요?
뭐야, 딴 걸 보고 이랬을 정도로 너무 잘했어요.
어제 주형광 코치랑 김태형 감독의 선택도 너무 좋았어요. 육 회에서 손호영 선수가 그냥 평범한 삼 루 땅볼을 힘을 쫙 빼고 던져서 한 투바운드 됐는데 정훈 선수가 그걸 못 잡았어요. 이닝이 끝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닝이 연장되고 어. 그리고 이 사 일, 이 루에서 스트레이트 볼넷. 이민석 선수가 흔들린 거죠. 끝낼 수 있었는데. 그런데 그 다음에 내가 좀 더 던지겠다. 투수 코치가 올라왔거든요. 저는 김태형 감독이 바꿀 줄 알았어요.
바꿀 줄 알았어. 캐스터나 해설진도 느낌은 아 바꾸는 에, 이제 뭐 수고했고 약간 이런 멘트들을 시전하고 있었는데 안 바꾸고 던지니까 오 이민석 선수가 던지네요.
그동안에 너무 좋은 투구를 했습니다. 이민석 선수.
그대로 이민석 선수로 갑니다.
그대로 가네요.
약간 이런 분위기인데 그걸 이제 이루 땅볼로 막은 거야. 막을 때 이제 와가지고 불펜에서 이제 아 쑥스러우면서 약간 그 스물한 살짜리의 웃음이 나오는 거지.